엠블랙입니다.
와, 오늘 바닥이
그,
예.
그 김연아 선수가 여기 와서 갈라쇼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예.
아, 춤 그럼 그렇다면 춤 한번. 자, 자, 아 미안해요.
예?
죄송.
갑자기 왜 그러세요?
아 왜, 왜냐면 우리 그 팬미팅 같아요.
예.
예.
네. 그쵸, 오늘 미니 팬미팅.
오늘 어
예.
네.
굉장히 뜻깊은 자리. 그리고 또 지금 그 바닷바람 맞으면서 이렇게 무대를 하는 게 굉장히 오랜만인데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네.
사실 오는 길에 그 이게 몰래카메라는 아닐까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너무 허허벌판이어가지고 여기가 아직 메꾼 지 얼마 안 됐대요.
예. 그 음악 소리, 음악 소리도 안 들려가지고 아, 여기 있을까?
네.
이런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다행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 계셔서 네, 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 네.
그, 예.
여기가 메, 메꾼 거래요. 물이 있었는데
네.
아, 그 송도가 이제 생기면서 어 이제 아니 송도가 그 미, 원래 인공도시야.
전 그렇게 들었어요. 송도가 원래 있었어요. 그 옛날부터. 네. 아,
어. 오. 이게 송도가 원래 그게 다
뭐 좀, 아니, 좀,
그럼 송도로 이행시.
바다였는데 그거를 개발한.
송도 이행시.
송도 이행시.
아니 어디 야 미쳤냐 여기 여기 진짜.
송도 이행시 한번 합시다. 자, 아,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이준 할 수 있다.
여러분 해주세요.
이준 할 수 있다.
송!
송구스럽게도
도.
어.
하, 도저히 그 예.
아, 도인데.
아 뭐죠?
도부터 해줘야죠.
너 해봐 야 송!
송해 선생님.
도! 도!
아,
도!
도전하시는 모습, 도전하는 모습이 몇십 년 동안 이렇게 계속 이어져서 너무너무 존경스럽습니다.
못하네.
예.
그렇게 따지면 나, 나, 나 그러면은 뭐, 뭐 송강호 선배님 도전하는 모습 몇십 년 동안 안 해봤습니다.
아, 해보세요. 송. 도.
예, 예, 예.
아,
예, 미안해요. 이래도 뭐, 예,
죄송합니다. 저랑 이준
죄송합니다.
예,
씨는 잠깐 마이크를 내리겠습니다.
예.
예, 조용히 할게요. 예.
아, 예. 그 인천 아시안 게임
송.
해야 돼, 다 해야 돼.
송.
송,
예, 생각하고 계세요.
송, 송, 자, 송, 송,
생각하고 계세요.
송장이 될 때까지
도.
도,
도전하겠습니다.
오! 자, 송.
자, 자, 송,
이게 어렵네요.
아, 빨리 하세요. 아, 지금 길어집니다. 이렇게 송.
송이 어려워요, 송이.
송.
어,
송,
송, 송일국 형님.
도,
도전 안 돼요. 도전 안 돼요.
아, 잠깐만. 아, 근데 송일국 형님 그 송도에 사시지 않아요?
도전, 도장 다 안 돼. 그 송도 사셔, 저기,
아,
아, 정말요?
여기 근처에,
어.
어, 그러니까 잘 맞네.
저기.
도전 안 돼요. 도전 안 돼요. 도.
송일국 형님.
도.
아, 도가 어렵네요. 도. 도저히 아무리 봐도 대한민국 만세는 귀엽습니다.
아.
어.
자, 송!
잘하네.
아, 잠깐만요. 아, 승호 형은 하이라이트예요.
어, 어, 어. 송!
요즘 이행시 공부하거든요. 예, 준비했어요, 오늘.
준비했어요. 차에서부터.
예, 송.
자, 시작!
송! 성호야.
네? 예?
아, 소, 승호야.
성호야.
스, 승호야.
정말, 예.
예.
예, 도.
또.
도망가고 싶다.
아,
아,
아.
아, 근데,
아,
아,
예, 조금,
아,
내가 도망가고 싶다.
예.
아, 조금 서운한 게 있어요.
예,
뭐죠?
예.
아.
아까 그, 블레이드님들 무대까지 굉장히 그 경찰분들이 많이 계셨던 걸로 알거든요.
예. 어, 맞아요. 다 어디 가셨죠? 예.
저희도 좀 지켜주시면 안 될까요? 예. 저희, 예, 그, 예, 많이 계셨었는데, 오늘 근데 이 자리에 그 국군 장병님들도 계시고, 예, 경찰분들도 계시고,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아까까지 되게 많으셨는데.
팬분들도 계시고, 기자분들도 계시고, 굉장히 지금, 예, 다양합니다.
예. 그렇죠.
네.
근데 확실한 거는 오늘, 오늘 분위기는 뭔가, 어, 노래를 듣고 눈으로 보기만 하고 그런 뭔가 문화를 즐기고 싶은 분들이시기 때문에 제가 세 번째 곡은 살짝, 어, 그렇죠.
좋아, 예. 네. 다 다운시킬 거예요. 예.
예.
굉장히 기분 좋아 보이시는데, 어, 기분, 어, 다운시킬게요.
예.
근데 그거 어떻게 오셨어요, 여기? 그, 지하철 타고? 아, 아.
어, 지, 어, 지하철, 버스.
예.
그냥 그 궁금했어요. 예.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
네. 승호 형 어떻게 할까요?
예.
다음 노래 듣죠.
예.
예. 네.
그 뭐죠?